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좋은정보 VIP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서가는 증권방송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이 7월 9일입니다. 예, 목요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닥이 드라마틱하게 상승으로 마감한 데 이어서 미국 시장 또 한번 나스닥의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그런 기염을 토하고 있네요. 1.44% 급등했고요. 뭐 다우도 역시 상승으로 마감했는데 다우보다는 나스닥이 훨씬 센 놈이다. <laughs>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이제 상승을 주도한 그런 종목들은 대부분의 팡 종목들, 잘 아시겠지만 페이스북, 아마존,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넷플릭스 그런 종목들, 뭐 팡, 애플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였다. 이건 뭐 잘 아시겠지만 결국 성장주의 논리죠. 예, 제가 줄기차게 주장했던 제4차 산업혁명주 섹터가 그 중심에 있다는 것을 또 한번 여실히 증명하고 있는 그런 대목이 아닌가 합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도 이제 급등 마감했고, 오늘은 우리가 이제 만기일인데요. 지난 우리가 화요일 날 이미 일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좀 완급 조절을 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오늘 이제 국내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어떨 것이냐. 그 영향은 상당히 제한적이고, 저는 오늘 또 한번 양산 가능성, 만약 갭 출발하면 음수도 나지만 역시 추세는 이미 W자를 만들고, 이게 지금 일간 차트인데요. 그래서 쌍바닥 이미 쳤다고 말씀드렸죠. 상승 추세선을 계속 유지한 가운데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오늘 보게 되면은 오늘 슈팅 나오면 좀 내려 누를 수 있고, 하여튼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슈팅 안 나와도 하여튼 뭐 눌름도 그렇게 크지는 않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고, 사실 뭐 오늘 슈팅 나오면 또 좋죠. <laughs> 그렇게 보시고, 오늘 이제 우리가 봐야 할 섹터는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세를 선도하는 것은 어떤 게 있다고요? 여러분들 바로 바이오 업종이에요. 바이오. 저는 오늘 바이오를 좋게 보는 게 뭐냐면은 어제도 이제 우리 코스닥이 0.9% 오를 때 얘는 1.1% 이상 올랐잖아요. 상승을 선도했는데 어제 도저히 음수를 줬단 말이에요. 그럼 오늘 양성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을 주도하는 바이오에서는 역시 뭐 셀트리온이 어제 또 무슨 재료가 나왔던데 그것도 나쁘지 않지만, 지난번 제가 이제 이미 일요일 날 특집 방송에서 월요일 날 유망 섹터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거기에서 우리 대장주가 뭐죠? 대장주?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오늘까지 또 한번 양봉 나올 가능성이 커요. 이것도 이평선 밀집에서 우리는 정말 이거 544% 수익 내고 뭐 다 아시잖아요. 제가 간다면 간다. 그래서 544% 최저점에 잡아서 정말 최고의 바이오 대장주를 잡았죠. 거기에서 그 다음에 또 한번 뭐 여러 번 공략했지만 최근에는 27만 원대 또 한번 공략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27만 원대 공략했으면 10% 정도 수익 나겠죠. 근데 왜 이 종목에 좀 우리가 더 눈여겨봐야 되냐면 외국인들 기관들 또 한번 집중을 해요. SK바이오팜이 시가총액이 17조 정도 되잖아요. 근데 이 회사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4조예요. 라이선스 아웃 금액보다 4조 7천억인데 그런 항상 논리적인 추론 그렇게 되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보고요. 주봉을 보아도 이번 주 양성 가능성 뭐 투자액이 많던 적던 좀 여기서 저는 이 종목 한 31만 원 정도는 무난하다 봅니다. 그러면 21만 원에서 뭐 좀 더 위도 볼 수 있지만 그것은 이제 제가 우리 VIP한테 별도로 해드릴 거고, 일반 지금 우리 저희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여러분께서 수익 나셔서 예, 다음 오늘까지 뭐 이번 주 수익 나셔서 다음에 또 멋진 종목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알테오젠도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넥신이란가, 제넥신은 어제도 제가 여의도 주식왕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니까 한독이 제가 그때 우리 공략했던 거기에서 42%나 올랐던데 뭐 좀 시간이 걸렸지만 제넥신하고 한독 같이 봐야 되는 그런 종목들이죠. 예, 성장 호르몬 그런 모멘텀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봐야 될 것이 메지온 같은 경우 굵직한 종목들 이런 것도 여전히 같이 한번 봐야 되겠죠. 쌍바닥 치고 또 메지온은 제가 여러분께 서비스했던 그런 종목들이잖아요. 다 언급드려서 수익났던 그런 종목들 그렇게 봐야 되고, 특히 신규 종목께서 오늘 보여야 될 것은 어제도 여의도 주식에서 위더스 같은 거 제약에서 네, 위더스 이런 것도 한번 우리가 오늘 관심권에 놓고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바이오가 그 중심이 있다는 것도 한번 말씀드리고, 이제 5G 같은 경우도 저는 7월달 전체로 봤을 때는 뭐 최근에 좀 뭐라 그럴까, 좀 선도에서 움직이는 게 에이스테크하고 서진 시스템인데, 사실 저는 서진 시스템을 더 치긴 쳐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덜 오른 중에서 내용 있는 종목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HFR 같은 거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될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만약에 오늘 누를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 HFR 같은 경우 바닥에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1번 우리 유튜브 애독자분들 꼭 수익들 나세요. 저는 여러분 다 수익 나기를 응원합니다. 아셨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추천도 몇 종목 드렸으니까 이렇게 하시고요. 뭐 장이 굉장히 어렵다고 그럽니다. 기죽지 마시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간략히 여러분께 이제 주말을 앞두고 뭐 여러 말씀 드린 것보다도 제가 서비스를 해드렸으니까 뭐 추천과 아, 추천이 아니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예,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큰 힘이 될 겁니다. 많이들 어렵다고 그러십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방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딱 두 꼭지 간다면 간다. 선장이 저점에서 매수해서 집중 공략해서 대박나는 거 한 꼭지하고, 최근에 또 이렇게 뭐 장이 어렵다면 귀족주 가지고 황맥기가 찍어주는 맥점 가지고 이렇게 급등을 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동화기업, 그 다음에 또 동화기업도 더블, 에코프로비엠도 더블, 또 뭐 최근에 이제 SNS텍에 의해서 우리가 아주 급등 수익을 안겨줬던 게 뭐였죠? 바로 FST, EUBS 대장, 역시 대장주 잡으면서 크게 수익 나고 있다는 거죠. 아, 굉장히 장인들 어렵다고도 그러십니다. 개인투자 수익 내기 어려운 게 뭐냐면은, 사실 뭐 저는 이제 JYP 그 엔터 같은 거 요즘 좀 많이 올라가고 YG 뭐 엔터도 마찬가지인데 다 이거 황맥기를 잡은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황맥기만 믿으면 다 수익 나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여기서 안 합니다만 SK 케미칼도 황맥기를 잡아서 그래 끝까지 이제, 왜냐면 SK바이오팜이 상장되면 그런 것들이 뭐 효력이 거의 다 하거든요. 끝까지 못 먹어서 그렇죠. 황맥기가 찍어주는 맥점은 여러분들 정말 제가 이 개발했지만 저도 놀랄 노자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진짜 매매에 힘드셨던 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황맥기와 함께 하시면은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다. 어제 제가 참 조용하신 분인데 아무 말씀이 없다가 우리 이제 그 VIP 단톡방에 올라온 그런 이제 계좌들을 좀 봤어요. 어제 이제 수익 인증샷을 해 주시던데 회원 수익률이에요. 보시게 되면 어제 올린 거거든요. 어제 313만 원 어제 올린 거거든요. 이게 장이 어렵다고 그랬죠? 또 200만 원, 260만 원. 이렇게 여러분들 어렵다고 하더라도 우리 방은 이렇게 수익난단 말이에요. 이게 똑같은 거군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그 전에는 뭐 1,400만 원 이렇게 수익 인증이 올라와요. 근데 어제 제가 상당히 고무적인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힘들어 하시니까 한번 참고만 하세요. 이 300 그 계좌 수익 올리시면서 그분께서 하신 말씀이 제가 참 저를 감동시키고, 야 정말 저도 더 열심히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해야 되겠구나 생각 낸 게 뭔지 아세요? 이게 바로 그분이 올려주신 말씀이에요. 걸레짝이 되었던 계좌가 슬슬 복구되고 있습니다. 선장님 덕분입니다. 이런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감명을 얻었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모실 거고, 그동안 매매가 힘드시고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제가 저하고 친구 되는 방법 마지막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무료 톡방을 운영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무료 톡방 여기에서 지금 보시는 영상 밑에 좋은정보 증권TV 무료 카톡방 여기 입장하시면 되고요.
저와 함께 하시면서 동고동락하면서 수익을 내실 분들, 예, 뭐 약간 이제 비용이 들지만 그게 바로 VIP 클럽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MTNW에서 최우수 전문가 맨 앞에 나오죠. 뭐 이게 좀 홈페이지가 약간 구려서 그렇지만, 그래서 회원 가입하시면 되고, 이제 8시부터면 운영자가 전화를 받을 거예요. 서울 2077-6200-1600-5908 이거 해서 좋은 정보 가입 이렇게 요청 안내를 받으시면 될 겁니다. 오늘이 이제 만기일이지만 오늘 제가 또 히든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것은 제가 여기서는 공개할 수 없고 이미 여러분께 다 말씀드렸지만 아까 제가 관심 종목에 넣으시라는 몇 종목 있잖아요. 그것도 해서 일단 수익도 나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히든 종목은 제가 여기까지 이제 무료 추천해 드린 거고, VIP 유료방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아셨죠? 예, 제가 이제 어제 늘 연일 막 강행을 하다 보니까 오늘 방송이 조금 늦게 영상을 올리는데, 예, 여러분들 저한테 힘을 주시고, 예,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여러분께 보답 드릴게요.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